짝꿍 손을 잘 잡아야겠죠. 안 그러면 얘가 돼지 소풍 가는 것 마냥 어디 떨어지면 큰일 나잖아요. 그쵸? 그래서 옆에 짝꿍 손 붙잡고 우리 한번 잘 놀아보자고 인사 한번 하실 거예요. 자, 손 붙잡고 당신을 만나니 시작! 근데 당신을 만나는 얼굴이 다 심각해요. 왜? <laughs> 아, 제가 이렇게 웃고 있는데 이왕이면 따라 웃어주면 좋은데 옆에 사람 손 붙잡고 시끄러워 죽겠으니까 아이고 빨리 끝내라 밥 먹게. <laughs> 여기 밑에 맛있는 음식 차려놨다는 얘기는 들으셔가지고 얼른 끝내, 나 배부르게 밥 먹어야 돼. <laughs> 뷔페니까 1등으로 가서 고기 먹어야 된다. <laughs> 네, 그런 마음 말고 아무튼 오늘 이 시간 즐겁게 노르시면 뷔페는 푸짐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다시 한번 당신을 만나니 살맛이 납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엄청 성질이 급하신 분들만 모였나 봐요. <laughs> 제가 한 다음에 해야 되는데 저랑 같이 가고 계세요. <laughs> 다시 한번 조금만 천천히 저랑 같이 이번에는 다 같이 한번 해보실 거예요. 시작. 당신을 만나니 살맛이 납니다. 옆에 사람을 손을 잡고 인사를 하니 살맛이 나요? 죽을 맛이 나요? 살맛이 나시죠? 그럼 웃어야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게 한번 웃어보실 건데요. 우리 어르신들 중에 혹시 집안에 두고 오신 걱정거리가 있거나 내 몸 안에 병이 있으면 다 날려버리게 소리를 크게 한번 내서 웃어보실 거예요. 자, 다시 갑니다. 시작! 당신을 만나니 살맛이 납니다. 아! <laughs> 아니, 왜 웃는 거예요? <laughs> 예. 어르신들, 이게 거울의 법칙이에요. 우리 어르신들 중에는 물론 아이고 제가 미쳤나 보다, 뭐 기가 막힌 게 하나 왔다 <laughs> 이러고 웃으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래도 효과는 똑같아요. 예, 그래서 내 손 붙잡고 이렇게 웃어준 내 짝꿍한테 고맙다고 인사 한번 하실 거예요. 고맙습니다. 넘겨주세요.